안녕하세요. 산신보살이 오늘 또 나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요, 어, 내가 처음 신이 왔을 적에 어떻게 왔는가 궁금하, 궁금 안 합니까? 궁금하는 사람 많겠, 많겠지요. 그래서 전화가 오늘 또 오고 바쁜데 아래도 오고 뭐 그래가 산신보살 선생님 신올 적에 어떻게 왔는고 그 이야기를 좀 해달라 해서 오늘 합니다. 저는 신올 적에 우리는 교인 집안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에도 안 다니고 제사도 안 지냈고 우리 큰 집 오빠 작은 집 오빠는 전부 다 권사 집사 전도사 이런 집입니다. 그러는데 내가 막 팔자가 바뀔라 하니까네 참 하루아침에 내가 무당이 되었는데 나는 점치러도 안 가보고 절에도 안 가보고 어, 우리 아버지가 막내이기 때문에 형제 중에 큰 집에서 교회 다니까 제사를 안 지내니까 아버지도 제사를 안 지내고 이랬는데 내가 또 제일 전바치를 싫어했습니다. 전바치는 전바치는 되게 무식해 보이고 <laughs> 나도 무식한 기 <laughs> 나도 무식한 기 너무 전바치는 그때 어, 어리고 젊었을 때 전바치는 되게 무식하고 이상해 보이더라고. 전바치 옆에 가 뭐가 오르는 것 같고 오르는 것 같고 그런데 그래서 내가 신이 온 동기는 뭐 말을 하자 하면 너무 길지만 간단간단하게 할게요. 어, 경, 내가 테레비를 보니까 기수들이 막 경마장에 경마를 하더라고요. 경마장, 경마를 하는데 어, 내 경마장에 너무 가고 싶더라고. 말을 보니까 너무 막 미칠 정도, 미칠 정도로 뛰고 싶고. 그래서 경마장이 어디 있느냐고 내가 알아가지고 서울의 뚝섬, 옷에는 뭐, 어, 과천에 옮겼다 하던데, 뭐 저번에 내 경마 한참 하고 그만둘 적에 과천에 옮겼다 하던데, 내가 그때 경마장에 갈 적에는 서울 뚝섬이었거든요. 그래 촌년이, 촌년이 또 경마는 또 알아가 지구지 빨리 떨어 몰랐고. 그래 이제 경마를 하러 갔습니다. 내가 참 용감하고 무섭지요. 버스를 그때는 어지간한 사람 비행기 안 탔거든요. 내가 서른 살 때인가 서른한 살 때. 그래가 돈을 갖다가 칠백만 원을 가지고 어, 옷에도 칠백만 원이 큰데 그래 이제 버스를 몇 번 타고 서울 뚝섬에 가가지고 경마장에 가가 경마를 했습니다. 경마를 했는데 어, 가니까 경마장에 가니까 몇천 명이 앉았더라고. 몇천 명이 앉았는데 이야 대단하더라고. 여기서 사람들이 다 돈을 버나가 싶은 게 막 내가 막 우쭈루쭈루한 게 막 촌년이 막 그거가 막 좋아가 막 우쭈루쭈 하더라고. 그래가 내가 칠백만 원 가지고 가가지고 경마를 해, 이제 그 사람들이 막 몇 번 몇 번 산다 해서 사더라고. 그러니까 나는 한눈에 삼 번이 멋진데 말이 삼 번이 번쩍번쩍번쩍 기름기가 졸 흐르고 막 말 덩어리다가 삼 번 거기 써놨는데 올해 경험 많은 사람들이 칠 번 칠 번 칠 번 크더라고. 와이고 내가 버뜩가가 막 또 바꿔가 삼 번 바꿔가 막 칠 번을 칠 번을 사가 왔지. 사가 오니까 역시 내가 사고 싶은 게 맞았어. 그래가지고 기수가 막 기수가 일곱 명이 말이 일곱 명이 일곱 명 아닙니까? 일곱 마리 아닙니까? 기수들 일곱 명 아닙니까? 말이 막 뛰는데 와이고 내 다리가 막 말이 뛰니까 막 완전 미친 여자 저러 나가라 하니까 다리가 떨떨떨떨떨떨떨 팔이 떨떨떨떨 떨리는 거라. 말이 이제 다가가가 이제 다가가가 천천히 갈 적에 또 내가 천천히 뛰는 거라. 옆에서 막 욕하는 것도 눈에 안 비고 어휴 내가 와 이러는 옆에 사람 욕했겠다 야 이렇게 싶고. 그런데 이제 내가 삼 번 처음에 샀을 적에 그걸 내가 샀어야 되는데 경험 많은 사람이 칠 번 칠 번 해가 내가 칠 번을 사가 망해 먹고 또 막 고이튼 날 또 망해 먹고 또 고이튼 날 칠백만 원 갖고 가가 하면 삼 일 놀고 막 돈 다 떨어먹고 다른 사람 멘트로 막 오십만 원서 삼십만 원서 이십만 원서 쪼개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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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야 되는데 막 벅벅벅벅 다 사가. 그래가 어 경마장에는 토요일 일요일 놀거든요. 그런데 이제 내가 막 사가 막 다 망해뿌고 망해뿌고 또 이제 그 다음에 또 경마장에 가가지고 또 이제 일주일 일주일마다 하니까네 또 경마장에 가가지고 또 이제 돈을 가지고 갔지. 또 <laughs> 그 목돈을 갖고 왔는데 이제 내가 나이가 먹고 철이 드니까 칠백만 원이 굉장히 큰 돈인데 또 갖고 갔지. 또 갖고 가 서울 간다고 옷은 또 내 빼입고 멋지게 빼입고 서울 가면 이제 촌년이 이제 좀 멋지게 낳고 구두도 이마에 높은 걸 신고 겨울에 이제 그때 가을이었다. 한겨울은 아니었다. 바바리 사가 걸쳐 입고 입, 입던 바바리는 촌스럽다고 막 한양 간다고 좋은 바바리 사가 입고 그래 또 경마장에 가가 또 다 떨어먹고 돈을 싹 다 떨어먹었지. 떨어먹고 앉아 그 경마장 뚝섬 그 경마장 옆에 여, 여관이 있었다고요. 여관이 있었는데 그럼 이제 내가 일주일서 삼 일서 삼 일만 떨어모이 그래 장기방을 얻어가 그러면 기타 등등 다 떨어먹고 그래 이제 그날 밤에 잠을 자는데 내일이 이제 내려와야 되니까 고속버스를 타고 내려오면 나는 식성이 좋기 때문에 고속버스를 타고 올라가기나 서울에 올라가기나 울산 내려오기나 계란 한 줄 삶은 거, 밀감 한 줄, 우유 빙그레, 옷에도 빙그레 누른 거 있습니까? 바나나 우유 빙그레 이래 딱 사가 먹는데, 그날 내가 돈을 다 떨어먹고 앉아 저녁을 못 먹었지. 왜 그러면 울산 내려가면 그때 뭐 다섯 시간인가 다섯 시간 반 탈지게 음, 차비하고 계란 한 판, 밀감 한 줄, 빙그레 우유 하나, 그거 사먹을 돈밖에 없었어. 그래서 이제 뚝섬에서 또 시외버스 터미널, 고속버스 터미널까지 가려고 하면 또 차비가 많이 더 있거네. 그리고 밤에 이제 저 아침 먹고 경매장에 가, 경마장에 가가지고 다 떨어먹고 아침 먹고 점심 안 먹지, 저녁 안 먹었지. 그때 한참 먹을 때인데. 그래가 이제 여관에서 잠을 자는데 사람들이 와 옛날에 배고프면 물 먹으라 했잖아. 물 먹으면은 괜찮다고. 아유, 그 생각이 턱 나더라고. 배가 너무너무 고파가지고 잠이 안 와가. 내일 아침에는 이제 울산 내려와야 되는데 다 떨어먹고. 그래 이제 내가 물로 마시지. 배 채우려고. 물을 마시고 나면 속이 쓰리 죽겠는 거라. 그래서 나는 사람들이 배고플 때 물 먹으라 말아 다 거짓말이야. 속이 빈속에 물을 자꾸 먹으니까 속이 너무 쓰리더라고. 그래가지고 밤새도록 잠이 안 온다. 속도 쓰리고 배에서 꼬르르 꼴게 샀지. 그래가 그래서 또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할게요. <laughs> 그래가 이제 여관에서 잠을 자는데 잠이 안 오지. 잠이 오나 배가 고파 죽을 판인데 돈도 다 떨어먹지를. 돈 떨어먹는 건 치우고 막 배가 고파 잠을 못 자겠는 거라. 그 여관에는 억수로 오래된 여관이라 시골인데. 그러니까 옆에 백이 베니다 고세상 가면 베니다 하나 한 장 대졌지 싶어. 웃는 소리 다 들리고 속닥속닥하는 이야기 소리까지 다 들리더라고. 내가 잠을 잠 자려고 누워 있으면 그런데 막 그 옆방 때문에 더 잠을 못 자는 게 시끄러워가. 얼마나 시끄럽던지. 와 이거 난 처음에 싸움하는 줄 알았다. 옆방에서 싸움을 하는 줄 알고 가만 들으니까 싸움하는 게 아닌기라. 와 이거 어, 세상 남자 여자가 막 그 바 들어가가 막 얼마나 지랄병을 하는지. 배도 고파 죽을 판인데다가 잠을 들어야 되는데 뭐 시끄러우면 잠을 잘 수가 있나. 나는 막 치고받고 싸움을 하는 줄 알았는데 가만 들으니까 싸움하는 게 아니고 막 여자가 막 고양이 소리를 내는데 밤에 잠이 안 오더라고. 와 아무리 배고파도 또 그거는 들으니까 재밌더라고. 그래가 그걸 내가 들었지. <laughs> <laughs> 돈은 떨어붙는 건 간 것도 없고 배고픈 건 간 것도 없고 뭐 배가 고파 잠도 안 오는 데다가 막 얼마나 옆방에서 전쟁을 쳐가 지랄병에 쌌는지 어, 남자 여자가 지랄병에 쌌는지 잠이 오나. 고마 귀를 갖다 베, 베겠다 갖다 내가 내가 다 들었지. 다 듣고 내가 내일 아침에 일찍 어떤 년인가 한번 볼라고 <laughs> 내일 아침에 날마시면 저거가 나오기 전에 내가 복도에가 먼저 봐야지 싶었는데 막 아침에 잠이 들어붙어. 잠이 딱 들어붙는데 이제 돈도 없지. 이제 빨리 이제 울산 내려와야 되지. 그런데 그날 잠깐 잠들었는데 허연 도사 할아버지가 야 허연 도사 할아버지가 이런 산소가 있더라고. 지금 참 우리 우리 친정 산소겠지. 산소인데 우리 큰아버지는 교인인데 돌아가셨는데 그 산소에 또 큰아버지는 앉아 계시고 그래 이제 수염이 이만한 도사 할아버지가 도포를 입고 갓을 쓰고 내보고 절을 하라 하는 거야. 산소에 이렇게 비누를 딱 쳐놔놓고 그때는 할아버지가 뭐 부끄럽고 이런 것도 없고 할배요 산소에는 요 산소 위에 와 비누를 쳐놨는데 그 산소에는 비 맞으면 안 된다면서. 그래가 내보고 절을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니고 하문을 해도 진심으로 하라 하더라고. 진심으로 참 나 아직까지 그건 아니지 본다. 하문을 해도 진심으로 하라 해가 내가 절도 절에가 한 번도 안 해본 기 산소 앞에서는 정말로 절에서 이리 절하듯이 절을 할 줄 아는 거라 꿈에. 그런 이제 그런 그 할아버지가 절을 하고 나이 이제 그 지금 이제 옷에 생각하니까는 내 내한테 오셨는 도, 도인 도사 할아버지라 삼 번을 사례 그런 거라. 삼 번. 눈을 떡 뜨니까는 꿈이라. 아이고 돈은 없는데 삼 번을 뭐라고 사노. 그래가 계란 사먹으려고 나나는 돈하고 울산 내려오면 고속버스 서서 계란 사먹고 우유 사먹고 어 저 저 저 저 밀감 귤 사먹고 하려고 나나는 돈 거기 있는데 그거를 섞으면 이제 차 안에서 하나도 먹지도 못하지. 에라이 삼 번 사라 하는데 내가 막 사러 갔다. 그때 삼천 원인가 호부 삼천 원 삼천 원인가 사천 원인가 남았어. 칠백만 원 칠백만 원 칠백만 원 칠백만 원 다 까쳐먹고 칠백만 원 몇 불을 가는 기라. 일주 만에 가고 일주 만에 가고 일주 만에 가고 일주 만에 가고 갔다. 가면 다 까쳐먹고 막 막 돈이 돈이 없으니까 막 경마장은 경마장은 가고 싶고 눈이 희떡 디비져가 말도 못했다. 이제 말 타는 게 좋아가. 기수들이 막 말 뛰는 게 좋더라고. 말 뛰는 게 너무너무 좋아가. 지금 생각하면 옷에 생각하면 우리 장군이 가자 해서 장군이 이제 나는 신이 오는 줄도 몰랐으니까네. 마, 테레비도 보면 막 외국 영화 말 타고 전쟁터 막 전쟁하는 그런 게 너무 좋고. 그래 이제 옷에 생각하니까네 내한테 오신 우리 장군님이라. 왜 그러면은 우리 할머니가 아들로 다섯 명 나가 우리 큰아버지하고 우리 아버지하고 막 살고 그럼 아들 서희로 갔다가 청춘의 총각 때 다, 다 돌아가시는 거야.
일본 만주가가 돌아가시, 돌아가시고 군에 가가 돌아가시고 보도염에 가가 돌아가시고 다 돌아가셨다. 할머니가 얼마나 한이 되겠노. 지금 어, 요즘 보면 그 장군들이라 장군들이 이제 말을 타고 온다고 말이 막 좋은데 내가 막 행동을 해버리는 거야. 그래 이제 돈을 떨어물라 그 거지라 해가 다 떨어 처먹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제 삼 번을 사라 해가 어 여관에서 자고 삼 번을 사라. 할아버지가 이제 불쌍했겠지. 자 막 오뎅도 하나 사 먹을 거 없지. 어찌나 굶었지. 어제 어제 점심 안 먹지 굶먹고 밤새도록 배를 꼴꼴 캤지. 그래가 삼 번을 샀지. 그때 삼천 원 주고 삼천 원씩 샀는가 사천 원씩 샀는가 모르겠다. 삼 번을 딱 사니까 말이 삼 번이 막 기수들이 한 번 날라보는 거야. 와이고 거기 그때 돈이 많이 그거 됐어. 삼천 원인가 사천 원 주고 샀는데 십칠만 원이라 십칠만 원. 그러니까 칠백만 원 떨어본 건 광고도 없고 막 십칠만 원이 와 그리 크노. 그래 한 판 더 할까. 야 말이 삼 번 했는데 돈 떨어지구나 이래 하네. 한 판 더 할까 싶다가 아 어쩌네 꿈에 할아버지가 삼 번 살았겠는데 하도 불쌍해가 살았겠는가 보다. 그럼 십칠만 원 벌어놨는 거 이거 다 떨어먹겠다 싶어가 이제 안 하고 울산 내려오는데 막 밥 한 그릇 뚝딱 사 먹고 밀감 두 줄 먹고 계란 차 안에서 먹고 막 오뎅 먹고 막 실컷 먹었다. 이제 먹고 울산을 도착했다. 울산을 도착했는데 이제 입에서 휘바람이 막 나오는 거야. 휘, 휘 휘바람이 나오고. 그래 엄마가 어디가 알아보고 아 동네 사람도 그러고 아이고 아침에 딸이 신이 왔네요 신이 왔네요 크고. 그래 이제 엄마가 신띠를 가자 해가 엄마가 알아와가 언양 송대라 하는 데 있어. 지금 지금도 있지 언양 송대 그 시골인데. 그래 그 도사 할배가 있다 해가지고 이제 우리 엄마가 뛰러 갔지. 뛰러 가고 뛰러 가가지고 그 도사 할아버지가 내보고 나는 보살님 소리 처음 들었지. 우리 엄마하고 또 그 가니까네 아이고 보살님 오셨습니까 그러더라고. 엄마야 내보고 아줌마 그런 사람이 있는데 보살 그런 소리 나 처음 들었다 싶어가. 그래 이제 우리 엄마가 또 들어갔다. 들어가요. 그 도사 스님이 탁 내보고 하시는 말씀이 와, 나 진짜 용투라. 그런 사람이 요새 있어야 돼. 저 손을 산을 가리키면서 그 절 옆에 큰 신불산 산이 있는데요. 절로 가리키면서 보살님 신이 와도 이마에 왔습니다. 도인도사가 왔다 그런 기라. 저 산신이 도인도사가 나, 우리 엄마하고 내하고 아무리 봐도 산인데 도인도사가 내려오다가 중간에 섰다 이거야. 중간에 중간에 서가 봐도 들려야 된다 이거라. 신이 이마에 왔다 그런 거라. 그래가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라. 내가 신이 왔다 하니까 말도 안 되는 거라. 그래서 신이 왔다 하니까 신을 띠달라 했지. 그러니까 그 스님이 하시는 말씀이 어, 신을 띄면 안 된대. 띄면 또 온대. 나는 큰 신이 왔다 하는 거야. 큰 신이. 내가 그때는 큰 신이 어디 있고 작은 신이 어디 있고 뭐 그런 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큰 도인도사가 왔다 해가 그 사람은 진짜 내가 생각할 때 저 사람이 미쳤나 싶대. 아무것도 없는 산을 보고 저 도인도사가 내려, 내려오시다가 중간에 있다 하는데 중간에 오시는 그 도인도사를 받아들여야 된다 하더라고. 그래 내가 그랬지. 어, 스님, 어, 내가 장사를 하면 하루에 오십만 원도 벌고 장사가 좀 덜 될 적에는 삼십만 원 벌고 그때 돈으로 안 될 적에 십만 원 번다. 거의 옷에도 생각하면 하루에 십만 원도 크고 삼십만 원도 크고 오십만 원도 큰데 참 그때 이 손에 참 이 좀 많이 좀 만치다. 지금 생각하니까 신이 다 벌어줬어. 신이. 우리 장군님 신이. 장군님 신이 벌어줬기 때문에 그때 돈 오십만 원, 삼십만 원 하루에 제 최고 장사 안 될 적에 십만 원. 다른 집에는 장사 뭐 다른 사람은 옷 팔고 못 팔고 십만 원 팔면 많이 팔았다 하는데 그래가 내가 그래 했다. 그래가 이제 신을 뗐어. 많은 돈 주고 뛰고 난 뒤에 뛰고 난 뒤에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한 일 년 한, 아, 뛰고 난 뒤에 한 이 년 정도 있었다. 내가 서른세 살에 신이 왔으니까. 그래 이제 빚은 많고 이제 돈은 다 떨어묻지. 이제 장사는 망해뿌지. 신을 띄고 나니까 내가 막 그러지가 돼보는 기라. 요즘 생각하면 신이 그렇게 많이 벌어줘서 돈을. 하, 신이 너무너무 많이 벌어줘가. 어, 사람들이 뭐라 했는가 하면은 영덕이, 우리 아 이름을 대봤어. 영덕이 엄마 모르면 빼리게라 했다. 그건데 막 요즘 생각을 해보니까 신이 그래 돈을 많이 벌어줘서 개똥도 내가 아무것도 아닌데 신이 와가 많이 벌어줬는 거야. 그래 신을 띠뿌으니까 뭐 완전 그릇이 돼붙지 뭐 완전 그릇이. 이제 그때 막 내리막 탈 텐데 그때 막 신이 막 치고 왔던 모양이지. 이제 막 신이 말문을 터줄라고. 그래가지고 뭐 그릇이 돼보고 그래가 이제 빚쟁이는 자꾸 돈을 달라 카이. 우리 아버지, 내가 우리 아버지를 너무 사랑하고 좋아했기 때문에 이제 내가 너무 식다가가 돈 벌어가 빚을 갚아야 되겠다 싶더라고. 울산에는 못 있겠고 부끄러워 어디 식당 일하노. 그래가 다른 다른 동네 가가 다른 곳에 가가 이제 빚을 갚아야지 싶어가 그 빚을 다 갚으려고 하면 돈 벌 땅까지 우리 아버지가 안 돌아가시겠나 싶더라고. 그래가 내가 우리 아버지한테 마지막 이제 오늘 절하고 내일 이제 내가 떠나는데 아버지 절 받아서 이제 큰절 하려고 이제 양반은 이제 우리 아버지한테 진짜 마지막 큰절 한번 하고 가려고.
아버지요 절 받아서 그러니까 자꾸 내 자식아 그런 게라. 아 이상하다 와 일로 싶어. 아버지 절 받았어. 그래 또 내 자식아 그런 거라. 그래가 막 울더라고. 와이고 와이고 내 새끼야 내 자식아 내 새끼야 하면서 막 자꾸 우리 아버지 붕아를 치당고 싶어. 그래 우리 할매가 이제 우리 엄마가 그러시는데 옛날에는 아들 낳은 사람 제일 대장이란 거나 아들로 다섯 명 나가 서희로 죽이 붙으니까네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귀하노 그 붕알이. 그러니까네 어릴 적에 막 우리, 우리 할매가 막 이 아들이 좋아가 막 붕알이 좋았던 모양이지. 자꾸 내 자식아 내 새끼야 하고 아버지 붕알을 실실 만칠라 하는 기라. 그래가 아버지요 그다 그런 게 내 새끼야 금방 울더라고. 얼마나 우는지 내 새끼하고 얼마나 얼마나 우는지. 우리 아버지가 야가 와 일로 야가 미쳤대 야가 미쳤대 이 보배가 와 갑자기 이러노 이 미쳤구나 이놈 손이 이 이 와이라노. 그래가 이제 우리 언니한테 전화하고 우리 동생한테 전화하고 이제 보배가 미쳤다고 우리 큰집 오빠가 큰집 오빠 집 권사 집사 전도사 집인데 전화하고 전화를 하이 우리 보배가 갑자기 미쳤다 하이 우리 큰집 오빠가 삼촌요 어 보배를 교회로 보냈어. 뭐 교회 보내면 아 우리 아버지 이랬어. 어디 가니까 신이 온다 해가 신을 띄고 했는데 또 막 이제 우리 보배 미쳤다 이라이. 삼촌요 보배를 교회 보냈어. 그러면은 요번 주일날 언양 교회 데리고 오소 이래 됐어. 그런데 팔이 떨떨떨떨떨떨떨 떨고 다리가 떨떨떨떨 떨고 떨고 막 자꾸 떨어. 자, 다, 다리하고 팔하고 자꾸 떠는 거라. 내가 경마장에 경마장에 갔을 적에 기수들이 막 말을 뛰면 기수들이 뛰면 내가 막 다리가 떨고 떨떨떨 떨린대. 앉아 신이 온다고 장군이 말 타고 온다고 막 이래 떨었던 모양이지. 궁디가 덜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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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더라고. 그래 이제 나는 그때 이제 뭐 돈 다 떨어먹고 풍 왔는 줄 알았지. 그래가 이제 우리 아버지가 우리 동생하고 전부 다 풍이라 했지. 침 맞으러 가자고 절단 났대. 내가 죽어도 안 잡혀가지 안 갔지. 그래 우리 동생이 누나로 갔다 미쳤나 하는 게 내가 진짜 돌았는 줄 알고야. 정신은 내 정신인데 자꾸 행동이 이렇게, 이렇게 되는데 아이고 또 다른 건 다 놔놓고 내 덜덜 떠는 건 놔놓고 우는 거는 또 안 부끄럽고 야 우에 그런 몸된 말만 기들어노 누나로 미쳤나 하는데 와 그렇게 개심노. 내 몸에 왔던 할배가 이제 개심하겠지. 얼마나 우익간에 우리 엄마가 왔어. 우리 엄마가 시장 갔다 또 오시, 오시더만은 아이고 어, 어머니가 오신네. 어머니가 오신네. 딱 우는 게 어머니하고 똑같네. 우리 엄마가 어머니하고 똑같네. 그래 그래 내 며느라 그래 그래 내 며느라고 울고 절단 났더라고.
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하는 말, 말씀이 어머 요신는겨 어디 갈 데가 없어가지고 내 딸한테 왔는겨 막 그러더라고. 우는데 어디 갈 데가 없어가 내 딸한테 왔는겨 어디 갈 데가 없어가 내 딸한테 왔는겨 막 억수로만 날로 퍼붓더라고. 나는 내가 울었는데 <laughs> 울어 내가 나는 막 울고 싶어 내가 막 울었는데 우리 엄마는 이러나 어디 갈 데가 없어 내 딸한테 왔느냐고 막 폐악을 치더라고. 그런데 실컷 울고 눈을 떠보이 막 우리 동네 아지매들이 와가 막, 마, 마당에 백장을 쳤는 거야. 백장을 쳐가지고 실컷 울고 호요 훅 하는 기라. 울면서 말문이 터졌어. 거기 울머니 울면서 나는 말문 터진 것도 모르는데 막 실컷 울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말문이었어. 요즘 생각해보면. 그래 이제 그 꽉 백장 사람들이 꽉 백장을 쳐가 있는 아줌마들이 동네 아줌마들이 아이고 선생, 선생님요. 이제 처음에 말문 터지면 이제 그 용탁하는 건 알아가. 나는 욕는가 무엇인가 똥인가 된장인가 모르는데 아이고 어, 선생님요 내 점 좀 봐주소 이라는 게 그 사람들 천진데. 아이고 어, 나는 점받치를 제일 싫어하고 나는 이 점받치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우리 아버지가 불쌍해가 내가 울은, 울은 내가 이제 보따리사가 떠날라고 하니까 내가 우리 아버지가 불쌍해가 내가 운다고 생각했는데 막 내 아들아 크지 울지 우리 엄마는 내보고 막 어디 어디 갈 데가 없어가지고 내 딸한테 왔는 거 캐사체. 그게 말문이었어. 아이고 선생님 내 좀 봐주소. 그거 세대가 이러더라고. 아이고 세대가 아, 할배가 오셨네 내 좀 봐주소. 근데 개똥도 점도 칠 줄 모르는 게 내가 야. <laughs> 아이고 어, 신이 용감했어. 아침에 아침, 아침에 집에 이 산소가 있는데 산소 옆에 요 또랑에 물이 있지. 딱 산소 옆에 요래 물 내려가는 또랑이 있더라고. 내과가 있더라고. 내과가. 그러니까 그 우리 앞집 아줌마가 아이고 우리 내과 있다. 우리 시아버지 산소다. 그 산소에 그 내과가 쬐깨는 게 있다. 그 물이 내과가 있어가 물이 내려가가지고 우리 신랑이 바람이 난다. 그런 게 나 신랑 바람 난 것도 모르는데 <laughs> 바람이 난다 그러니까 또 이런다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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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우는 거라. 그래가 우리 엄마가 또 난리가 났는 기라. 다 살았다. 우리 집구석 다 됐구나. 우리 집구석이 다 됐구나. 우리 집구석이 다 됐구나. 하고 날로 퍼붓는데. 아이고 나는 뭔가 뭐냐 똥인가 된장인가 몰라도 우리 엄마가 퍼부이 되게 듣기 싫더라고. 그래 요즘 생각하네 내 몸에 왔는 신들이 우리 엄마가 말하기 듣기 싫겠지. 아우 되게 듣기 싫고. 그러고 내가 인간 같으면 그것을 그래 울으시면 내가 창피해야 될까 아이가. 창피하고 울었는 것만 해도 부끄러워야 될 건데.
당연하게 막 울고나 속이 시원하고 막 부끄러운 게 하나도 없더라고. 그래서 내가 그래가지고 법당을 모셨어. 그래가지고 이제 막 법당이라 그렇게 있나 막 물 세 그릇 떠나놓고 막 이제 동네 사람이 그래 하라 걔가 그래 이제 밥 받아 먹는 밥그릇에 이 막 촛대도 살 줄을 모르고 뭐 물딸기도 뭐 어디 사는 것도 모르고 살 줄 모르고 이제 우리 밥 받아 먹는 밥그릇에다가 막 내가 그때는 물 세 그릇 뜨는 것도 모르고 한 그릇 딱 뜨고 또 이제 우리 앞집 아줌마가 초사라 해가 초사가 와가 이제 그릇에다가 초 켜고 그래가지고 막 내가 막 전바치가 돼붙지. 전바치가 이제 마음이 와 그리 팽겠노. 너무너무 팽고 내가 또 대통령 되는 그런 기분이라 너무너무 편안하고 좋아가. 그래가지고 오늘까지 내가 산신보살 심보배가 막 전바치가 돼붙습니다. 무당이 돼붙다. 그래서 말을 하려고 하면 끝이 없다. 너무 길다. 그러니까 너무 지루하니까 내가 목도 따갑고 요 정도만 하고 또 이따가 내가 재밌는 진짜 재밌는 입으로 내가 말씀해드릴게요. 이따가 내가 이 부 할게요. 또 재밌는 이야기 들어보소. 산신보살 심보배가 또 재밌는 이야기 할게요. 이 탄 해드릴게요.